네, 안녕하세요. 추세선생 장마감 시황입니다. 어, 금일 코스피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은 영 점 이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전체적으로 보합권에 있었고요. 투자 주체별로 코스피는 개인은 삼천사백억 정도 매도했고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은 매수, 이제 외국인과 기관은 또 매도했고요. 어, 금일 이제 공매도 제도 개선 방향이 공개됐는데 개인과 외국인 기관 공매도 상한 기간을 어, 구십 일로 통일하고 이제 개인과 기관 담보 비율을 백오 퍼센트로 일원화했고, 뭐 무차입 공매도도 막겠다는, 어, 그런 의지, 의지를 표명했고, 공매도 제도 이제 개선 시 이제 유월 말에 재개될 것으로 보이는데 개선이 안 되면은 금지 기간을 또 연장하겠다라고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원래 강했던 이제 뭐 반도체나, 어, 어떤 이차전지 업종들이, 어, 그렇게 강하지 않았고, 어, 금일은 좀 테마 쪽으로 수급, 수급이 많이 몰리지 않았나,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 네, 코스피 같은 경우 이제 거의 뭐 횡보를 했죠. 예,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고, 어, 일봉상으로도, 어, 이제 아, 코스닥 차트이고요. 그 일봉상으로도 이제, 음, 그냥 좀 어느 정도 횡보를 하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코스닥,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어제 또 많이 올라서 위에서 또, 어, 잘 버텨주고 있는데 향후 또 어떻게 또 흘러갈지 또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일 뉴스 테마는 첫 번째 온실가스고요. 두 번째 자율주행, 세 번째 주류, 그리고 네 번째 자동차 관련주가 있고, 다섯 번째는 한동훈 테마이고요. 네, 먼저 이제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테마인데요. 이제 전일에 미국과 중국이 정상회담에 앞서서 기후위기 공동 대응 강화를 약속하는 성명을 발표했고, 어, 기후행동 강화 워킹그룹도 가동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한 이제 그 에, 어, 아펙, 에이펙 회의에서 이제 기후위기 관련 논의도 이어질 소식에 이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그린케미칼, 에코바이오, 그린케미칼은 이제 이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했지만은 상승을 좀 반납했고, 다른 에코바이오나 KC코트렐, 뭐 케이씨그린홀딩스도, 어, 대부분 이제 상승을 반납하고 내려오는 또 모습이었고요.
두 번째는 자율주행이고요. 어, 이제 전일 또 미국 증시에서 자율주행 기업들이 또 주가가 많이 올랐고, 테슬라가 이제 완전 자율주행 버전 십이를 어, 이 주 내에 출시한다고 하는데, 이게 또 사이버 트럭, 트럭 배송 행사일과 일치해서 어, 사이버 트럭에 이제 그 자율주행 버전 십이가 장착될 가능성이 또 보이고 있고, 어, 국내에선 이제 현대, 현대오토에버가 이제 자동, 현대자동차 그룹과 합작 설립한 그 자율주행 기업 앱티브에 또 천백구십삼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했고요. 또 정부 정책 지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율주행차 임시운행 그런 신속 허가제를 도입하고, 뭐 자율자동차 이동 로봇 그 영상 데이터 원본 활용 등 이제 다양한 정부 정책 지원이 나오고 있어서 강세를 보였고요. 관련주로는 이제 현대오토에버, 스마트레이더시스템, 그리고 한국단자, 퓨런, 퓨런티어 등이 있고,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음, 네, 현대오토에버고요. 어, 대추세 하단 지지를 잘했고, 잘했고 이제 중추세 쐐기형을 이제 강하게 돌파하면서 반등 중에 있고, 어, 현재 이제, 어, 단기 그런 기준각과 역기준각 그런 교차점 부근에서, 어, 저항이 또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이고, 이 부분이 또 매물대 자리이기 때문에, 매물대와 또 이동평균선 또 겹쳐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 좀 저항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인데요. 음, 대추세, 이제 대추세는 쐐기형, 그리고 중추세로도 이제 돌파를 해줘서, 강하게 또 돌파를 해줘서 한번, 어, 눌렸을 때 한번 진입각을 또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이 아닐까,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는 주류 테마이고, 테마이고요. 이제 국세청이 이제 와인이나 맥주 등 이제 주류를 온라인 판매 해외 사례, 해외 사례를 이제 검토하는데, 어, 검토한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주류 온라인 판매 허용 기대감에 이제 관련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 현재는 이제 제조자가 직접 판매하는 전통주 외에는 그런 통신 판매가 사실상 금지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정부 내에서도 의견이 좀 갈리고 있고 소상공인의 이제 반발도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그래서 이제 최종 결론까지는 좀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는 어, 뭐 나라셀라나 이제 제주맥주, 국순당 등이 있고요. 차트를 보시면요. 나라셀라인데요. 나라셀라는 이제, 어, 대추세 쐐기형 그리고 중추세 또 강하게 돌파해줘서, 어, 마찬가지로 이제 지켜볼 만한, 어, 종목인 것 같습니다. 뭐 한번 눌렸을 때 한번 또 들어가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제주맥주도 네, 쐐기형, 대추세 쐐기형 또 강하게 돌파해줬고요. 어, 나라셀라와 또 마찬가지로 한번, 어, 둘 다 한번 지켜볼 만한 종목인 것 같습니다. 국순당 같은 경우는 이제 금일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이런 대추세 저항을 또 가-, 강하게 또 맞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제 자동차 관련주인데요. 음, 예, 소비자 생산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기대감, 또 내년에는 뭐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있어서 그 자동차 관련주들의, 어, valuation 정당화 가능성에 또 높은 기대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호실적에도 이제 저평가되었던 자동차 완성차 업체나 부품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로는 현대차, 기아, 에코플라스틱, 에스엘 등이 있고, 다음 차트 보시면요. 음, 현대차, 현대차는 뭐 많은 분들이, 어, 관심을 많이 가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대추세를 좀 지지를 받고 반등을 잘 해줬고요. 현재 이제 중추세 이 하락 채널 저항 부분이, 어, 와서 지금 이 부분이 또 십팔만 원 한 중반 그리고 십구만 원대 이제 매물대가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돌파를 해주면은 돌파를 해주면은 이제, 어, 다시 눌렸을 때 한번 진입을 해볼 만한, 어, 하, 해볼 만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 이 부분 이제 잘 또 돌파해주고, 어, 또 지지를 받고 올리면은 다시 뭐 대추세 이런 상단까지도, 어, 대추 상단에 이십일만 원, 이십이만 원 이렇게 보이는데 거기까지도 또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다음에 에코플라스틱인데요.
음, 에코플라스틱도 음, 이렇게 쐐기형으로 하락하다가 잘 돌파해 줬고요. 그 다음에 역기준각이 중기로 보시면은 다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로는 어, 역기준각을 이렇게 옮겨서 보시면은 굉장히 강하게 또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더 이상은 어, 역기준각 저항은 없다. 그래서 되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또 지켜봐야 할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요. 한동훈 그 테마이고요. 이제 한동훈 장관 부인이, 부인이 이제 또 공개 활동에 따라서 한동훈 장관 출마 기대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존 강세 보였던 종목과는 다르게 새로운 관련주들이 또 강세를 보였던 하루, 하루이고요. 디티앤씨알오 그리고 태평양물산 등이 이제 상한가를 갖고 한익스프레스 그리고 금비 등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어, 오늘 준비한 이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